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제가 우리 주일 학생 중에 합창단을 하나 만들었어요. 그게 이제 송암 합창단인데, 과거 같으면 어른들 모시고 올 텐데 아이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저는 오늘 설교를 맡고 기도하다가 보니까 회개밖에 없더라 하는 생각입니다. 회개 오늘 어르신들하고 다 보면서 우리는 과거 열매로 오늘을 사는데 오늘의 혼돈이나 연약은 우리들의 작품이다 라고 하는 뼈저리게 느껴요. 저는 목회하면서 가장 마음에 아픈 게 제가 개척해서 산아 제한한다고 할 때 제가 예비군 정신교육을 가가지고 여러분 하나만 나 잘 기릅시다, 둘만 나 잘 기릅시다 한 것이 제가 목회 지금 사십육 년 동안 제 마음에 죄책으로 남아있습니다. 하나님은 생명을 번성하라고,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했는데 그 환경에 빠져가지고 아들, 딸 구별 말고 둘만 나 잘 기르자고 했던 그것이 얼마나 후회스러운지 지금도 기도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말을 들은 예비군들이 예비군 정신교육 빼준다고 하니까 병원에 가서 수술을 받았어요. 그래 아기를 못 낳게 된 거예요. 얼마 있다가 몇 년 지나서 아기를 하나 더 가지려고 병원에 갔더니 안 된다고 그랬다고. 그렇게 야, 정, 잘못된 정책에 맞장구 친 분별 없이 살았던 모습. 정말 오늘 본문에 나왔던 것처럼 바울이 탄 배가 유라굴로 풍랑을 만나게 한 이유가 있잖아요. 그 성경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바울의 말보다 거기에 배에 있는 사람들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더 믿었더라.
바울은 말합니다. 이번에 항해에 큰 피해가 있을 겁니다. 가지 맙시다. 그랬더니 아, 선장은 그러는 거예요. 갑시다. 선주도 그러는 거예요. 갑시다. 거기에 있는 무리도 갑시다. 그래가지고 얼마 있다가 큰 유라굴로 풍랑을 만났어요. 그러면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를 보면서도 우리가 과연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로 믿었느냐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생각하고 가슴을 쳐야 돼요. 오늘의 교단의 형태나 오늘의 나라의 형태나 문제 모든 것은 우리의 책임입니다. 저도 총회장을 거쳐서 한국장로교회 대표가 되고 한교연 대표 돼서 많은 일을 했지만은 그때를 돌아보면 멋모르고 목에 힘주고 어디 가면 인사말하고 그럴듯하게 했던 모습들 다 눈에 들어와요. 종교인 가세가 한다고 그래가지고 그때는 정신이 돌아와서 이거 하면 안 됩니다. 이거 하면 안 됩니다. 그랬더니까 총회장 중에 몇 분 사람이 그럽니다. 아이고 이거 해야 우리도 떳떳하게 신앙생활 하지 라고 해서 그것이 통과돼 가지고 지금 우리 대한민국에 여러분 성직자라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종교인 가세한 후에 성직자라고 하는 단어가 없어졌어요. 그러면 이 모든 작품이 누구냐? 현재 세대가 아니라 지난 우리 세대입니다. 지난 우리는 나라를 향하여 기도하고 사상적인 문제를 기도하고 복지기관을 만들어 가지고 처음에는 잘했는데 다 이상한 사람들에게 넘겨줘 버렸던 것을 우리는 가슴 치면서 회개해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희망이 있는 것은 오늘 본문에 보니까 유라굴로 풍랑을 만나가지고 여기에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이것이 바로 풍랑 안에 있는 만난 이 바울이 탄 배의 현실입니다. 구원의 소망마저 없더라.
그렇지만은 거기에 믿음의 사람 바울이 지금 로마에 가가지고 하나님이 시키는 일이 있기 때문에 살려주는 거예요. 그래, 바울아, 내가 너에게 이 배를 맡길게. 배에 있는 사람을 맡길게. 내가 너를 보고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 섬에 도달하게 해줄게 라고 얘기해요. 오늘 존경하는 여러분 총회장님들, 총무들, 그리고 감독님들, 그리고 사랑하는 우리 동역자들, 우리가 사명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다시 붙들어서 그래, 복음을 다시 전해봐. 여러분, 여기에서 바울의 말을 듣지 않았다는 이 얘기는 성경을 따르지 않았다는 말로 해석을 할 수 있어요. 성경 디모데서에 보면 오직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으로 감동된 것이기 때문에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여러분, 이제는 말씀으로 돌아와요. 이제는 성령을 의지해야 됩니다. 명예, 권력, 시한부입니다. 일 년, 이 년, 길어야 사 년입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은 다 시한부입니다. 결정할 수 있고, 리드할 수 있고, 설교할 수 있고, 결정할 수 있는 모든 것들도 다 시한부입니다. 저는 오늘 귀한 시간 말씀 많이 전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집에서 고민하다가 한국 지도자들에게 대한 과제라고 하는 이런 것을 하나 썼습니다. 여러분, 한국 교회는, 한국은 반석이 있기 때문에 건국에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 됐기 때문에 망하지 않습니다. 비가 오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도 한국 교회가 있는 한 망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보니까 저출산 문제도 다른 사람한테 맡길 수 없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교훈을 가진 우리의 가지, 우리의 교단들을 여러분이 다 교단의 지도자로 세워놨습니다. 여러분은 교단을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맡겼습니다. 교단 속에 바울입니다.
내가 너희를 맡겼다고 하는 그 말씀을 마음에 새깁니다. 또 하나의 기도 제목은 뭐냐 하면, 여러분, 북한에서 러시아로 갔잖아요. 용병으로 갔습니다. 용병으로. 저는 월남 참전용사입니다. 제가 그 길을 한번 가봤습니다. 옴니에서 교육을 받고 기차를 타고 부산에 내려서 거기에서 군함대의 반주에 맞춰서 맹호 노래를 부르고 배를 타고 삥 하고 출발을 할 때 거기에서 하얀 옷을 입고 나온 어머니들의 울음소리를 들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북한에서 지금 저 러시아로 갈 때에 부모님하고 손 흔들었습니까? 우리는 그곳에 가서 태극기를 붙이고 자유를 위해서 싸운다고 하는 긍지를 가졌습니다. 그리고 의료부대가 따라가고 식당도 따라가고 지도자도 따라가고, 거기에 있을 때 한국에서 학교에서 위문 편지가 막 더블유백 하나씩 등장을 했는데, 지금 북한에는 가가지고 러시아 사람의 옷을 입고 가만히 갖고 통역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말이 있습니까? 아프면 어디에 갑니까? 그것을 우리 동족이라고 생각하면 우리 국회는 안 된다고 얘기를 해야 되고, 우리 교회도 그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여러분, 우리가 위안부를 보고 나라 잃었을 때 끌려가는 거 보고 안타까워했는데 다 팔려가는 북한의 모습을 보면서 생명을 사랑하는 존경하는 우리 동역자 여러분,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니까 바울의 고백처럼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 라고 하며 신앙을 말했듯이 오늘 총회장, 총무님, 감독님, 여러분, 지금 혼돈스러운 이 상황 속에서 시대를 이끌어가는 좋은 지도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지도자들이 모여서 지난날을 회상해보니 모든 연합회가 분쟁이 되고 오늘 교회가 분쟁이 되는 것은 누구 책임도 아니고 먼저 앞서간 우리들의 책임을 깨달아서 깊이 회개하게 하여 주시고, 또 경제적으로 이만큼 잘 살게 되는 것도 우리 조상들이 땀 흘린 피 흘린 가정인 줄 알고 건국의 이념을 바로 세우고 우리나라에 태어난 날을 우리가 정하고 우리가 정하도록 노력하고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가 바로 서도록 깨어있는 복받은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 크게 영광 받으실 줄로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